미국에 살다보면 한두번 쯤은 교회, 절, 비영리단체 혹은 구호단체에 기부를 하게됩니다. 세금보고 시즌이 되면 관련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주로 얼마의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는지, 굿윌에 옷을 기부하는 등 물건을 기부했을 때에는 모두 다 공제받을 수 있는지, 영수증이 꼭 필요한지 등의 질문을 받습니다. 오늘은 세금을 덜 낼 수 있는 기부금 공제가 어디까지 가능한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떤 기부가 공제가 될까요? 연방국세청 IRS가 인정하는 Qualified Organization에 한해서만 기부금 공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가장 많이 기부하시는 교회, 사찰, 성당과 같은 종교단체가 가능하며 적십자와 같은 구호단체, 대학교, 학교, 병원과 같이 비영리 단체로 등록된 곳, 굿윌, Salvation Army 같은 자선단체에 하는 기부가 공제 가능합니다. 하지만 개인에게 직접 준 돈, 예를 들어 친척이 힘들다며 보내준 돈은 공제되지 않으며 정치 헌금도 소득세 공제가 안 됩니다. 기부의 형태도 다양하기 마련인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현금 기부일 것입니다. 헌금, 온라인 정기 후원, 페이팔로 보낸 금액 모두가 포함됩니다. 단 250달러가 넘는 금액은 반드시 단체에서 준 공식 영수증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2,000달러를 교회에 헌금했다면 교회에서 받은 기부 확인서를 꼭 보관해 두어야 합니다. 옷가지나 가구, 책 등의 물품을 기부하면 기부 당시의 중고 시장 가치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굿윌에 옷 10벌을 기부했고 그 옷들이 각각 5달러씩의 가치라면 총 50달러를 기부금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기부단체가 발행한 영수증이 필요한데요. 500달러를 초과하는 고가일 경우 폼 8283을 추가로 제출해야 하고 5,000달러가 넘으면 감정도 요구될 수 있습니다. 기부공제에도 한도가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Adjusted Gross Income의 최대 60%까지 현금 기부가 공제 가능합니다. 물론 자선단체 형태에 따라 그 퍼센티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품, 주식 등의 자산은 보통 30% 한도 규정이 있으며 한도를 초과하면 남은 금액은 다음 해로 이월되어 공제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부는 무조건 다 공제되는 줄 아시는데요. 사실은 어디에 어떻게 기부했느냐, 그리고 그걸 증명할 영수증이 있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작은 영수증 하나라도 잘 보관해두면 나중에 IRS에서 확인을 요청하더라도 자신있게 증빙할 수 있고 공제 혜택도 문제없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